십 년 첫 프랜차이즈 박람회입니다. 과장 말고 사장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 자, 코엑스에서 진행되는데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창업 세미나도 어, 진행이 되는데, 예, 아는 분이 하나도 없네요. 그만큼 이제 세대 교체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천십일 년부터 순대실록이라는 브랜드는 있었고요.
음, 네.
그 저희가 직영점만 운영을 하고 있다가 고객님이 네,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 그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고 싶으시다는 문의가 굉장히 많았어요.
직영을 하고 있다가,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창업을 홍보하기보다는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마음으로 해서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번 해보자. 어. 아, 네네. 시험에 나오셨네.
네.
그, 어, 일단은 뭐 외식업 시장이 녹록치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차별화돼, 기존의 순댓집 그랑 좀 차별화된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 순대 자체가 기존의 순대랑은 당면 순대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음, 다르고.
왜 저희는 이제 당면 순대만 하는 게 아니라요.
음,
소곱창 안에 스물세 가지 재료가 견과류라든지 몸에 좋은 재료, 저희 국내산 재료들이 가득가득 들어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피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속도 부드러워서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좋아해 주시는 그런 순대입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 매장은 어디 있죠?
매장은 대학로하고요. 고속버스 터미널에 있는데요.
대학로. 네네. 네.
거기서도 항상 매출을 일 등 하고 있고요.
아, 일 등.
<laughs> 네, 대학로에서도 항상 발길이 끊이지 않는 매장입니다.
어, 역시. 네. 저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네.
꼭 방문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올라온 이 부산에서 유명한 아, 발바닥. 서울에. 지금 서울에도 몇 개 있네요, 매장은.
네, 이제 곧 계속 오픈 예정 중.
있고. 이게, 아, 여기, 어, 석계역점도 있고.
네, 두 개 군데죠.
주로 이제 부산 쪽
네, 부산에서 시작했죠.
시장에 있고. 아, 이게 이제 메인 요리죠.
닭발.
이게 좀 차별화된 게 뭐가 있어요? 그 기존 그런 닭발 요리 전문점이랑 뭐가 틀려요?
닭발로. 일단 기존 닭발보다는 저희가 맛이 젊은 층을 위주, 손님들 거의 다 팔십 퍼센트 여자 손님들이고
맛이, 아, 맛이 월등하다. 아, 젊은 층을 타겟으로. 어, 가격도 좀 저렴하겠네.
저렴, 예, 보통입니다, 가격은.
그죠?
네.
가격.
다른 데 비해서
그래서, 음, 어쨌든 이게 젊은 사람들이 좋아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에 젊은 층 애들이 좋아하는.
부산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아, 발바닥.
네, 지금 아, 웨이팅 많이 하고 네네.
아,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지방에서 출점한 그런, 예,
네, 다른, 네, 또 다른 프랜차이즈보다는 원재료비가 좀 싸다는 거.
재료비도 저렴하고. 환경만두 요리 전문점, 그 외식 사업이 일단, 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철판, 퓨전 낙지 요리 전문점, 또 외식업.
쪽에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시식 코너 쌀통닭으로 해서 어, 역시 그 치킨 쪽, 치킨 브랜드가 들어왔네요. 쌀통닭. 일체 지원한다는 이제 더치커피, 커피 전문점의 이제 커피점이죠. 더치커피를 주제로 해서 있습니다. 우리 동네 국수집, 국수 전문점이네요. 국수 전문점. 돈가스도 있고, 그러니까 외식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꾸준하게 계속 아이템은 바뀌고 브랜드는 바뀌지만 계속 어, 창업자들을 어, 유혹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그 배달 전문점을 좀 특화해서, 특화해서 어, 새롭게 나온 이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파이브 스타. 그래서 일단은 뭐 배달 전문점은 맞고요. 어, 매점을 가지고 음식을 제공하는데 좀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고급스럽게 어, 세팅을 해서 제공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예, 좀 계속 비즈니스 모델이 어, 진화를 하네요. 이제 일반 배달 전문점이 갖고 있지 못했던 그런 어떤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을 해서 어, 좀 일품 요리 중심으로 어, 샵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제 창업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어떤 이제 하루앤소프라는 돈가스 전문점. 그게 좀 몇 년 전에 나왔던 브랜드인데 지금도 계속 아, 그런 돈가스, 그래서 돈부리 뭐 이런 컨셉으로 이번 박람회도 나왔네요. 파파도나스라고 지금 현재 매장이 나와 있는데 이게 좀 차별화된 게 일단은 좀 맛이 차별화되어 있는 거죠, 그죠?
네.
예.
네, 가격에 비해 이제 퀄리티가 높은 편이고요.
퀄리티가 높고, 아,
네. 기본적으로 테이크아웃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테이크아웃 전문이고, 예.
그리고 한 개만 이렇게 사가시는 분은 없고요. 거의 이제 박스 형태로 열 개 드리는 하나에 천 원씩입니다.
그렇죠. 박스 형태로. 그렇지. 하나에 얼마씩이에요, 그러면? 천 원씩. 아, 싸네. 아, 그래. 아니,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파파도나스.
네.
자, 이런 이제 도너츠 전문점도 이제 지금 현재 전시회에 나와 있습니다. 돈가스 먹거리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돈가스. 대중성을 확보한 그런 메뉴는 계속 진화되고 있다. 이렇게. 십일월에 시작을 했는데, 오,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육십 호점. 그죠? 어디서 많이 보던 돈가스 전문점. 백종원 그쪽이랑 상관없는지 모르겠네. 골목식당 쪽이랑. 어쨌든 이런 히트 메뉴를 가지고 이렇게 전개를 하고 있네요. 할매하고 해물찜. 굉장히 외식업이 다양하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등장을 했네요. 의역과 포차. 그래서 이제 일품 요리 중심으로 해서 어, 포차, 시벌, 어묵, 어묵으로 어, 이렇게 어, 그 다양한 식자재를 가지고 이렇게 지금 프랜차이즈 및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족발 야시장. 음, 족발 치열하죠? 어, 일단은 뭐 시식 코너에 사람은 많이 있네요. 닭도리탕, 그죠? 전통적인 우리 닭도리탕을 가지고 홀, 배달, 포장을 하는 컨셉입니다. 맵도리탕이라는 매장이죠. 맵도리탕. 본설, 본죽, 네, 설렁탕 브랜드입니다. 나온 지 좀 됐는데, 아, 많이 전개가 좀 안 되고 있는 거죠. 본설. 그죠? 또 본죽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다양한 그 메뉴, 브랜드들을 현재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